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앱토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앱토스에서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 아십니까? 공통적으로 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얘는 왜 도대체 여기에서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지? 사업이나 여러 가지가 완벽한데? 근데 이것도 얼마 안 남은 것 같거든요. 곧 이 내용에 맞춰서 제자리를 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시하게 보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 되게 혼란스럽죠? 하지만 주요 일정은 꾸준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올라갈 종목은 갑니다. 호재 있는 종목 잡으면 결코 여러분들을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랬을 때 최근 오늘의 코인으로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히 24년 12월 6일 금요일 오후 1시 41분에요. IQ 13.8원에 15.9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얘는 어떤 호재가 있길래 안내를 드렸냐? IQ는 기본적으로 AI 관련된 테마의 종목입니다. 근데 미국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AI, 암호화폐, 트럼프가 지원한다. 그러면 이 테마의 중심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분위기뿐만 아니라 개별적인 호재도 어떻게 등장을 했냐면요. IQ버즈 7화라고 해가지고 IQ에 이제 향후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지, 그리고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 예고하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공식 공개는 12월 12일이라고 하더라도 요거 나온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후 1시에 내용 딱 등장하고 나서 아, 이건 무조건 가겠다라고 생각을 해 1시 41분에 여러분들께 15.9원까지 보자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되었다? 말씀드린 이후 약간의 시간이 흘러가지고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최대 18원까지 갔고 지금도 목표했던 구간 근방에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아, 걸어만 놓더라도 최소 15% 이상은 무조건 먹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요만큼의 보너스가 나올 수 있었겠구나. 요거 이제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시장 분위기 좋고 호재만 있다면 먹는다는 게 여기서 또 한번 증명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걸로 올해 연말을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트럼프는 내년 1월 백악관 입성합니다. 그 전까지는 기대감이 피크를 찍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흐름에 올라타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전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그만큼 퀄리티를 잘 뽑았다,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니만큼 마지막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앱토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냐면 지난 두 달간 TVL이 2배 증가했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19배의 성장세가 나타났다라고 아예 그냥 제목부터 이렇게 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무브 언어를 활용한 뭐 디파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쪽에 이렇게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걸 데이터로 반영시켜서 보도록 하면 와, 역대 신고가를 기록한 건 물론이거니와 TVL이 지금 이 순간까지도요 전고점을 꾸준하게 돌파하고 있어가지고 1.3 billion을 돌파했다는 거, 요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큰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도 현재 크게 올라간 게 없다 보니까는 고래들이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홀딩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구체적인 차트를 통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요? 힘이 좋고 사업 잘 되고 고래들은 여기에서도 홀딩하고 있다. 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동안엔 시장의 유동성이 조금 이제 다른 쪽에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앱토스까지 흘러들어오지 않은 게 아쉽긴 했어요. 하지만 지금 최근에 진행했던 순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비트코인 올라가고, 그리고 솔라나나 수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그 전에 이미 역대 신고가를 기록하고 나서 이렇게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요 다음 순환매 돌면서 지금 이더리움 쪽에서 한국은 아닌데 해외 쪽은 역대 신고가를 기록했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거든요. 물론 일시적이긴 했지만, 그러면 이런 순환매가 돌면은 그 다음에 이런 앱토스 같은 종목들까지도 이 유동성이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사업적인 부분 맞춰서 제 자리를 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이 되겠죠. 그랬을 때 앱토스 어떻다? 여기보다 지금 좋은 데이터가 만들어지고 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게 유지가 된다는 가정하에 아, 여기 돌파하는 건 기정사실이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도 높으니까 데이터 좋으면 끌고 가고, 여기에서 마무리가 보여지게 되면 그때 어느 정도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거 생각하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더라도 얘는 정말 매력적이다, 이렇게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다못해 28,000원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40%예요, 40%.
전 안 할 이유가 없는 종목이 앱토스다. 마지막이지만 굉장히 강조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좋다는 게 영상을 찍으면서 또 한 번 느끼는 건데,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 아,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다니까요. <laughs> 이거 말고 뭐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알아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그게 오히려 더 크게 후회로 되돌아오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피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앱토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렸던 것들 총 정리한 것. 내부 상황 어떻게 봐야 되고 순환매 오는 그 시그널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며 최소 28,000원이고 그 이상 갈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경우의 수 따져가면서 디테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가 적을 수 있는 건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꼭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는 거잖아요. 퀄리티 잘 나왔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조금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유동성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순환매 돌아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은 기본이 2에서 30%는 찍고 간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놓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어떻게 최근에 안내를 드렸냐면 24년 12월 4일 수요일 오후 3시 58분에요. 웨이브 3,000원에 3,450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웨이브였냐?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이 말씀드린 종목인데 웨이브는 러시아 테마의 종목이죠. 근데 최근에 러시아 어땠죠? 서방의 견제가 계속 심해지다 보니까 이들도 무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비트코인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일단 보다 많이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채굴을 위해서 암호화폐 요 관련해서 부가가치세 면제 법안에 서명이 되었다라고 공개가 되었었습니다. 실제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럼 이제 이 이후에 움직임에 따라서 웨이브는 충분히 반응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때마침 이 당시에 어떤 뉴스가 나오게 되었다?
12월 3일 서방의 휴전안을 거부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규제는 더욱더 심해지게 될 것이고, 그럼 러시아는 보다 이걸 헤쳐나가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임을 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을 때 웨이브는 어떨까요? 아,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저는 아, 이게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걸 확인하자마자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약간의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지금 어떤 상황이다. 목표했던 3,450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 최대 4,000원까지 올라갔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5% 이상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못 먹는 게 이상하다 라고까지 여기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성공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만족하고 올해 마무리한다? 안 되잖아요. 트럼프 백악관 입성은 1월이면 그 전에 기회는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잡아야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음 거 한번 저랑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가 최고의 위치에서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올해 연말 같은 변동성이 내년은 그렇게 많이 이어지지 않을 거라고 분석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고로 좋은 순간 저랑 같이 요거 공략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하셨던 만큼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